예수 이름으로 안녕하세요. 주일 예배를 위해서 하나님 말씀 읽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시편 27편 1절이죠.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말씀과 예배를 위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함께 기도를 드리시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우리의 빛이 되시고 구원이 되시며 생명의 능력이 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함을 드리옵나이다. 오늘도 말씀 앞에 우리가 각 심령이 나왔사오니 어디 있든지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님께서 우리를 오로지 진리 가운데로 인도해 주시며 사람의 말 되지 않도록 모든 것을 주관해 주실 것을 간구드리며 이 모든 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힘입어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지난 수요 예배 때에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시편 3편 3절 말씀을 보게 해주셨죠. <clears throat> 여호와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라는 말씀을 보게 해주셨습니다. 원수들에게 쫓기고 있었던 다윗은 그들로 인해서 머리를 들지 못하는 상태였습니다. 머리를 들 수 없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우리의 자존감이 무너짐을 의미합니다. 수치심을 상징하기도 하고 또 어떤 이유로든지 슬픔이 있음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소망이 보이지 않아서 머리를 숙이고 그리고 그 시선은 자연스럽게 어두운 현실로 향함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다윗도 그랬습니다. 그는 왕위를 뺏겼습니다. 자신이 믿던 신하들이 자신을 배신했습니다. 자신이 아끼고 사랑했던 아들이 배신하며 스스로 왕의 자리에 오를 뿐 아니라 이제는 아버지며 왕이었던 자신을 죽이려고 쫓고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러나 그래서 시편 3편 1, 2절에 이렇게 말을 하죠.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기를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이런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기 힘으로 그 머리를 들려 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머리를 들어주셨습니다. 오늘 고백했던 것처럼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는 여호와시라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일들과 상황들과 또는 사람들로 인해서, 그리고 우리의 자신의 잘못과 죄로 인해서 우리의 머리를 들지 못할 때가 때로는 있습니다. 아무리 우리 스스로 우리 자존감을 높이려 해도 그 머리는 정작 들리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이죠. 예수님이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셨다면 그 다음에 우리의 삶은 어떤 모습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머리가 다시 들려졌다는 것은 단지 기분이 나아졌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다시 앞을 바라볼 수 있게 됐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어두움에 있었던 우리가 다시 빛을 받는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십니다. 머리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은 동시에 두려움을 이겨서 그 위에 서게 해주시는 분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사실 두려움에 휩싸여 있어야 될 다윗이었지만 다윗은 하나님 때문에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이렇게 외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은 상황이 아니라 빛이 없는 상태에서 온다고 할 수 있죠. 사람들은 어두우면 두려움이 오게 돼 있어요. 상황이 나빠서라기보다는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두려운 것이겠죠. 그래서 다윗은 여호와는 내 문제의 해결자시다라고 고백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고백했죠. 여호와는 나의 빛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빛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빛이신데요. 우리가 지금 세상을 바라보면 그 어느 때보다 밝아져 있는 때에 살고 있습니다. LED 조명들과 화려한 디스플레이들과 각 사람마다 손에 쥐고 있는 휴대폰에 있는 불빛들. 하지만 역설적으로 영혼의 어두움을 느끼는 이들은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는 어두움 속에서, 두려움 속에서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본문의 말씀과 같이 우리에게는 빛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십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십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요한복음 1장 4절이죠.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빛이십니다. 요한복음 8장 12절에 예수께서 또 일러 가라사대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죠. 아멘. 예수님은 우리의 빛이십니다. 빛은 어두움과 싸우는 게 아닙니다. 빛이 켜지는 순간 어두움은 사라집니다. 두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임하시면, 빛 대신 예수님이 임하시면 두려움은 바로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미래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가요? 상황의 두려움에 처해 계신가요? 빛이 오면 물러갑니다. 예수님을 모시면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은 말씀으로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예수님이 계시면 두려움은 물러가게 되어 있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이죠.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아멘. 빛 대신 예수님, 바로 말씀이신 그 예수님이 우리 발의 등이시요 우리 길의 빛이 되신다라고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미래가 불안해서 두려움이 찾아오고 우리의 머리를 들지 못할 때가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에 지도를 주시는 게 아니에요. 어떻게 될 것이다라고 다 그렇게 지도를 주시기보다는 오늘 하루하루를 살 힘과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빛을 주시는 것입니다. 바로 내 발을 비춰주시는, 내 길을 비춰주시는 빛이신 말씀을 주시는 거죠. 내 발의 등이요. 내 발의 등입니다. 저 앞에 있는 등이 아니라 내 길의 빛이니이다. 오늘 살아갈 빛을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말씀으로 빛을 받아 날마다 새 힘을 얻어가는, 그래서 살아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만 따르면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두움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런데 예수님을 따르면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셨죠? 네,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이죠. 그 말씀대로 내 자신을 부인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날마다 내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야 예수님을 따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두움에 다니지 않는다 하십니다. 그리고 생명의 빛을 얻는다라고 요한복음 8장 12절에 지금 말씀해 주시는 거죠. 죽지 않으면, 내 자신을 부인하지 않으면 이 세상의 빛을 따를 수도 없고 어두움에 다닐 수밖에 없고 생명의 빛을 얻을 수 없습니다. 내가 죽어져야, 날마다 죽어져야 빛 대신 예수님을 모실 수가 있고 생명의 빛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사야 60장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가 단순히 빛을 구경하는 자가 아니라 그 빛을 받아서 반사하는 빛의 자녀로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사야 60장 1절이죠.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에게 빛의 자녀가 되어서 빛을 발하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빛이 아니라 예수님의 빛을 반사시켜 빛의 열매를 맺으라는 거죠. 에베소서 6장 말씀을 통해서 어두움이었던 우리를 이제 빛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주 안에서 빛이라. 예수님 안에서만 우리가 빛이 될 수 있어요. 왜? 예수님이 빛이시기 때문이죠. 그러므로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그러기 위해서 자신을 부인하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예수님 안에 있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부인해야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빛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이시다라고 또 말씀하셨죠. 시편 27편 본문에 나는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니. 여기서 우리가 눈여겨봐야 할 것은 여호와가 구원을 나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한 게 아닙니다. 여호와는 나의 구원이시다. 지금 현재형이에요. 지금 나의 구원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하나님이시다. 구원은 어떤 상황의 해결이라기보다는 구원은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이고, 아니 하나님 자체가 우리의 구원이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무엇을 달라고 간구하기보다는, 어떤 문제를 해결해 달라고 간구하기보다는 예수님, 먼저 제 죄를 예수의 이름으로 용서해 주시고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임마누엘의 복을 주시옵소서. 내가 예수님 안에 있을 수 있는 깨끗한 자가 될 수 있도록 씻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이 제 안에 거하실 수 있는 깨끗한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예수 이름으로 용서해 주시옵소서. 우린 이것을 간구해야 되겠습니다. 왜? 예수님이 우리 구원이시기 때문이에요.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게 지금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예수님이 내 구원이 되신다라는 거예요. 어떤 것이 필요하다, 어떤 것이 있어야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그러니 이것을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기보다는 그게 내 구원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내 구원이시다라는 거죠.
그래서 시편 27편 4절에는 이렇게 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아멘. 다윗은 지금 한 가지를 구하고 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그게 무엇입니까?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하나님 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앙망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것이 나의 청하는 한 가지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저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성전에 들어가 하나님을 앙망하는 것, 하나님을 함께하는 것. 이 말씀은 어떤 교회에 있게 해달라는 교회가 아니, 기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어디 있든지 예수님을 모실 수 있는 성전이 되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우리에게 뭐라고 하셨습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그러셨죠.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바로 성령이 함께 하시는 성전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못 되느냐? 우리의 죄 때문에. 그러니 예수의 이름으로 깨끗함을 받아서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도록, 빛 대신 예수님이 거하실 수 있도록, 빛 대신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실 수 있는 성전이 되도록 그것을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된다는 거죠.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그게 바로 내가 깨끗한 예수 이름으로 깨끗함을 받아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전이 될 수 있도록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바로 우리가 여호와의 집이라는 것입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어떨 때? 예수님이 계실 때겠죠. 그러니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신다라는 그 복이 바로 가장 큰 복이 되겠지 않습니까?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우리 안에 예수님을 모시고 예수님의 아름다움을 사모하게 하는 그 복을 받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 자체가 우리의 구원이시기 때문입니다.
너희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께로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속함이 되셨다. 고린도전서 1장 30절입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이시다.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에게 구원을 전달해 주시는 통로가 아니라 우리 인생의 의로움의 그 자체시고 거룩함의 그 자체시고 구원 그 자체가 되신 것입니다. 내게 의로움이나 거룩함이 없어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면 그 모든 것이 내 것이 된다라는 의미죠. 그러므로 혼자라 느끼며 두려움이 엄습해 올 때 우리는 예수님을 모시는 성전이 되셔서 구원의 확신으로 두려움을, 어두움을 쫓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로마서 8장 31절에 그러셨죠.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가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이 말씀을 해주셨어요. 여기서 다윗은 내 도움의 능력이라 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다. 문제 해결의 능력이라 하지도 않으셨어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구하라, 구하라, 두드려라 하니 야고보서 2장 말씀대로 육의 소욕대로 잘못 구하여서 얻지 못한다 하심같이 정작 우리가 구할 것은 구하지 못하고 잘못 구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것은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예수님, 이걸 해결해 주세요. 이게 아니라 재물도 아닙니다. 병고침도 아닙니다. 이방인들도 이런 것들을 자신의 헛된 신들에게 구하고 있어요. 예수님과 우리는 무언가를 부탁하고 그러는 관계가 아닙니다. 예수님과의 우리의 관계는 붙어 있어야만 생존하는 관계예요. 우리의 생명이십니다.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 그랬죠. 나는 포도나무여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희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리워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죠.
이 말씀, 이 비유의 말씀과 같이 우린 가지일 뿐입니다. 가지의 능력은 무언가를 스스로 해결하는 데 있지 않습니다. 나무로부터 오는 진액을, 생명을 그대로 받아서 드리고 열매를 맺는 데 있습니다. 주 예수님께서 내 생명의 능력이시라는 것은 내 삶의 모든 에너지와 호흡이 예수님으로부터 실시간으로 지금 공급되고 있다는 고백이에요. 여러분은 생명이 어디서 온다고 하셨습니까? 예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믿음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어두움에 처할 수밖에 없고 두려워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시라. 다윗은 자신의 나아진 환경을 보고 담대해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또 하나님을 알고 나서 담대해진 거죠. 우리도 우리의 머리를 들어주시는 예수님, 우리의 생명이신 예수님을 알고 나면, 그 예수님을 바라보면, 그 예수님과 함께하면 두려워할 것이 없어집니다. 무서워할 것이 사라집니다. 빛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어두움은 두말 않고 물러갑니다. 사라집니다. 오늘 말씀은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명령이 아닙니다. 선언이죠. 예수님은 나의 빛이시요, 나의 구원이시요, 내 생명의 능력이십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나오는 고백입니다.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내가 무엇을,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아멘. 오늘 말씀과 같이 예수님이 여러분의 빛이시고 구원이십니다. 다른 것으로 우리가 구원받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 다른 것을 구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구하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병고침을 구하기보다는, 재물을 구하기보다는, 문제 해결을 구하기보다는 예수님을 구하십시오. 예수님이 함께 하실 수 있는 그 시편 27편 4절 말씀과 같이 나의 구하는 것 한 가지, 이 안에 예수님이 계시는 성전이 되어 예수님이 함께 하시는, 빛이 함께 하시는, 구원이 함께 하시는, 생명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이 되셔서 그 어떤 두려움도 모두 물러가는 예수 이름으로 감사만 넘치는 그런 여러분 또 2026년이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드리며 주기도문을 마치겠습니다. 우리의 빛이시요 구원이시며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 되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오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제껏 혹시 우리가 불안함에 두려워하고 무서워한 적은 무서워하는 것이 있진 않았는지, 오늘 말씀대로 예수님이 우리의 빛이시고 우리의 구원이시며 우리의 생명의 능력이시니 무엇을, 누구를 두려워하겠나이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해하리이까? 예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예수님을 모시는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가 되어서 예수님을 모시는 성전, 예수님을 바라보고 앙모하고 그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만 있도록, 그런 2026년이 될 수 있도록 예수의 이름으로 복을, 임마누엘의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님의 은혜와 예수의 이름으로 보내신 성령 하나님의 교통하심과 운행하심이 오늘 이 말씀을 붙잡고 2026년을 살아가고자 하는 심령들 위해 영원토록 함께 해주실 줄 믿사오며 이 모든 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모두 예수의 이름으로 평안한 한 주간 또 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